좋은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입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에서 50절까지 두 가지 얘기합니다. 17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자, 요셉 때문에 애굽에 내려갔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요셉을 알았던 그 왕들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왕이 생겼는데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남자가 낳으면 나일강에 던지라, 죽이라. 그때 모세가 태어났지요. 석 달을 숨겨 기르더니 이제 나일강에 갈대상자에 버렸는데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40년을 애굽 궁에 살았습니다. 여기 써있네요. 23절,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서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40년 바로 궁에 살았던 모세가 밖에 나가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 사람에게 이렇게 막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사람을 쳐 죽였다는 거지요. 다음날 나가 보니까 같은 형제끼리 싸워서 왜 싸우냐 그랬더니 어제는 애굽 사람 쳐 죽이더니 우리를 쳐 죽이려고 그러냐. 그래서 도망치는 겁니다. 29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으로 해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 광야에서 가시떨기 불 가운데 그에게 보이거늘. 40년 바로의 궁에서 이제 쫓겨나 미디안 광야에 40년을 살고 났을 때 하나님 불꽃 가운데 그를 부르셔서 고통받는 내 백성을 구원해라. 구원해라. 그리고는 시내산에서 그 말씀을 주셨죠. 말씀을. 38절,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다. 자, 모세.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금송아지 만들고 다시 돌아갔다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모세와 율법을 스데반이 거역했다. 율법과 모세를 거역했다고 이렇게 자유민들이 그렇게 고소하는데 스데반이 말하고 있잖아요. 모세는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이다. 근데 그 백성들이 모세를 거역하고 금송아지 만들고 막 뛰놀았던 것처럼 지금 너희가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역하고 모세와 같은 자가 일어날 것인데 그분이 예수님이잖아요. 살아있는 말씀을 가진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그를 거부하고 그를 거역하고 그랬던 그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 너희가 그를 거부한다는 거지. 지금 스데반이 모세를 거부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율법을 모세를 거부하는 거지요. 두 번째, 44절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다. 자, 광야에서 성막을 짓고 이제 성막을 섬겼습니다. 46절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 그들 앞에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그렇죠. 성막을 들고 갔지요. 근데 다윗이 이제 성전을 짓고 싶다는 그 말을 하나님 앞에 함으로 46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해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해 집을 지었느니라. 자, 그 성막에 매여 있고 솔로몬 성전에 매여 있는 그 사람들. 근데 뭐라고 말씀하지요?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딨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두 가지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와 율법, 자기들은 율법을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자존감, 그런 교만, 그게 아니라는 거지요. 모세와 율법은 구약의 이야기고 이제 오실 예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오늘 보니까 성전을, 성막을 붙들고 성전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성전이 구원하는 게 아니고 성막이 구원하는 게 아니지요. 하나님 그곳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주 만물 어디나 계신 분이 주님이신데 이렇게 오늘 두 가지 얘기하는 거예요. 스데반이. 율법과 모세를 자랑하지만 사실은 말씀이 없는 사람들이고 성막과 성전을 자랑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모든 곳에 계시고 어디나 계시고 그 예수님에 대해 구원받는 거지. 오늘 스데반이 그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가 메시아다. 그 예수님에 대해 구원받는다. 못 알아듣지요? 정말 우리는 듣는 귀가 있고 또 보는 눈이 있어서 예수님만이 구원자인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그 예수 의지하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게.